녹화 시작! 신규 콤 시즌은 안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화 시작. 이번에는 2018 국가대표, 아시안게임 국가대표가 출시가 돼서 투수편 한번 봅시다. 투수편. 구골은 이따 볼 거니까 좀 기다리시고.
슈치님 thank you.
자, 선발 투수부터 5명. 이거 이번에 막 사람들도 그럴 거야. 스페셜, 뭐라 해야 되지? 클래식 코치를 쓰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2018 내셔널 덱을 쓰시는 분들 또, 아시안게임 팀으로, 아시안게임 선수들로 해가지고 팀 한번 꾸려볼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영상 보시고 웬만하면 참으세요. 애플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2018 아시안게임 국대 팀으로는 구성하기 힘들 거예요. 왜? 구종 자체가 이따 개투진 때 보시면 알아요. 자, 양현종 선수 커터 달려서 나왔고요.
카멜7808님 thank you.
커터 달려서 나왔고, 뭐 워낙에 특폼이 되게 좋은 편이라 직구 체감 구속이 좋은 편이라 스탯 준수한데, 양현종은 보시면 양현종 스킬이 되게 오도답이에요. 1에서 3회 동안 제구구이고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왜? 여러분 지금 애플이 4이닝 통합이기 때문에 이 스킬이 거의 쓸모가 없죠. 참고하시고요. 커터 달린 양현종은 이거 말고도 원래도 있어서 15 양현종이었나요? 원래 커터 달린, 이거는 포크볼이 없긴 하지만 변화가 113이야. 미쳤어. 양현종이 커터 달린 게 있어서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뭐 그렇게 엄청 엄청 좋다고 판단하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자, 임기영 선수가 나왔는데 제구가 84예요. 그리고 임기영 같은 경우는 주포지션 등판 제구 92. 괜찮네. 주포지션 제구 92 괜찮네. 스킬 좋네요. 스킬 좋고, 임기영 별로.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와, 근데 국대인데 오버를 92로 나왔네. 좀 웃기네. 그죠? 자, 최원태 투수가 또 나왔고, 일단 선발은 다 애플용으로 쓸만은 해요. 선발은. 자, 최원태. 국대 특성상, 국가대표 선수 카드 특성상 제구가 좀 낮은데 불구하고 최원태는 그래도 제구를 좀 잘 받은 편이에요. 구속도 되게 괜찮은 편이고, 국가대표 카드들은 대부분 제구나 구속이 조금 딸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좀 괜찮게 잘 나왔네요. 근데 특폼이 없어. 일단 특폼 없고요. 최원태가 근데 이거 말고도 원래도, 이거 왜 그러냐 진짜. 원래도 쓸만한 게 좀 있어서, 그죠? 원래도 좀 쓸만한 게 좀 있어요.
근데 국대가 오히려 구속이 더 잘 나왔네? 신기하네요. 무슨 뭐. 자, 최원태 있고, 그 다음에 박종훈. 박종훈이 일단 슬라이더가 장착이 안 됐어요. 그리고 변화가 84에다가 구속이 69인데, 언더핸드 특성상 구속 스탯이 낮아도 직구 체감 구속은 괜찮을 거예요. 근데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선발 투수는 옆구리 투수 웬만하면 안 쓰는 걸 추천하거든요. 내가 막 쓰지 마세요라고는 안 하는데 옆구리 투수는 진짜 선발로 쓰면 뭐 9이닝 친선을 하거나 뭐 이럴 때 그런 상황이 있으면 좀 길게 쓰기가 힘들어서, 물론 지금은 4이닝 게임이라 크게 의미는 없지만 박종훈도 그리고 이거 말고 폼 시즌이 좋은 게 더 많이 있고요. 그다음 임찬규 특폼 좋나요? 제구 76이에요. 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임찬규 스킬 한번 볼까요? 임찬규 멘탈갑 주자 득점권일 때 정신변화 갖다 버리고요. 3볼일 때 9위 구속? 일단 그럼 볼을 3개 던지고 시작해야 되나요? <laughs> 프로 볼질러들이 쓰면 괜찮겠는데? 영길이가 써야 되나? 제가 써야 되나요, 이거? 괜찮겠네요.
닭부인닥터님 thank you.
스탯이 조금 애매하고, 임찬규가 원래 있던 카드는 조금 구종이 좀 애매하긴 했는데, 그래도 팬심으로 갖다 쓰실 거면, 고강 달아서 쓰실 거면 뭐 S급 장비를 채워서라도 쓰고 싶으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선발 다 받고 개투.
사타나치아님 thank you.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야. 애플용으로는 못 쓴다는 얘기가 벌써 구종 자체가 박치국 빼고는 애플용 구종이 하나도 없어요. 박치국 빼고는 진짜 애플용 구종이 하나도 없는 데다가, 박치국은 참고로 여러분 지난번에 꼬부기가 박치국 콤시즌을 8강인가? 8강이었나요? 이거를 8강인가 9강인가 만들어 와가지고 저한테 체감구속 테스트 해달라 그래갖고 봤는데, 직구가요 정대현 체인지업급이에요. 직구가 정대현 체인지업급이에요. 눈 3번 깜빡였는데 공이 안 들어와요. <laughs> 느린 거 잘 못 치시는 분들한테 상대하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무슨 그래요. 스탯은 그냥 다들 무난하게는 나왔는데 애플용으로 쓰기는 다 힘들 거라는 거. 그리고 이제 마무리 투수는 정우람이 나왔어요. 9위 100이면 어차피 도루 정우람이 이 게임 특성상 좌투수들이 도루를 잘 못 잡는 경향이 있는데 정우람이 되게 심하죠. 정우람, 박희수, 양현종, 팻딘, 아까 또 노트폼 좌완 투수들도 마찬가지고, 이게 원래 좌투수들이 도루를 더 잘 잡아야 되는데 이게 정우람 이거 말고도 워낙에 좋은 게 많아서. 그죠? 배포는 싱커까지 달려있고 뭐 포크볼도 달려있고 좋은 거 많네요. 굳이 국대를. 근데 또 타자진은 그래도 몇 명 쓸만한 애들이 나오긴 했어요. 여러분 타자진까지 보고 갑시다. 이거 투수편만 하고 말라고 했는데 타자진까지 보고 갑시다. 이렇게 이렇게 보자. 박병호 파워, 와, 컨파 보세요. 박병호는 근데 어차피 다른 팀에서 박병호 선수를 끌어다 쓰려고 하는 경우에는 그냥 박병호는 타월도 되게 좋, 아, 이거 좀 왜 자꾸 이렇게 바뀌냐. 박병호 타월도 좋은 거 많고 국대도 좋은 게 많아가지고, 아니 뭐야, 골글도 좋은 게 많아가지고, 골글 국대 뭐 훌륭한 게 워낙에 많아서 선구 좋은 국대 박병호가 나왔네. 골글도 있고.
GT 충무김밥님 thank you.
그리고 넥센덱 하시는 분들은 요새 이런 것도 가격도 많이 싸졌잖아요. 이런 거 가격 많이 싸져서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골글이 갑은 갑인 것 같다. 그지? 배포도 좋, 뭐야, 타월도 좋고. 자, 이정후 선수가 와, 파워 88. 와, 와, 쓰고 싶다. <laughs> 아, 이정후 쓰고 싶다. 아, 이종범이랑 같이 쓰고 싶다. 어? 내 거 유격수가 이종범인데 같이 쓰고 싶다. 진짜 주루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수비 송구도 훌륭하고 컨파 훌륭하고 스킬도 무난하죠. 스킬도 무난하게 주포지션 컨택, 루상의 주자로 있을 때 4. 근데 이거 뭐 주포지션 컨택이라는 스킬이 워낙에 좋아서 좋네요. 박재홍을 버린다고? 이거 우익수 C인데? 못 써요. 이정후 좋고. 안치홍이 생각보다 파워가 너무 진짜 아시안게임 거의 C캐리 하지 않았나요? 근데 파워가 78로 나왔네요. 안치홍 기다리셨던 분들은 좀 아쉽긴 하겠다. 영호님이라든지 영호님이라든지 영호님이라든지. 자, 황재균 홈런 오지게 치는 9번 타자였죠. 파워 93. C캐리까지는 아니야? 그래? 파워 93. 황재균이 여러분, 황재균 롯데덱 쓰시는 분들이 황재균 좀 아쉬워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스킬 한번 보자. 황재균 스킬. 황리장성 주포지션 수비수로 역시 국대도 스킬은 9덱이네요.
롯데덱 아니시거나 뭐 KT도 KT 덱 쓰시는 분들은 국대 괜찮겠는데, KT 덱 국대 괜찮겠다. 그지? 15구걸도 괜찮구나. 15구걸도 되게 괜찮네. 주루도 좋고. 와, 근데 진짜 잘 나왔네. 15국대도 좋긴 하구나. 15국대도 괜찮네요. 근데 파워가 확실히 18국대가 win. 근데 contact stat 차이 나는 거 보면 15국대가 훨씬 좋네. 이거는 주루 차이도 좀 있고, 컨택이 지금 컨택에서 여기서 8 빠지고, 이거는 15국대가 더 좋긴 좋겠다. 지망이 들어가. 그리고 김하성 선수 수비 S등급에, 아, 답답하다 이거. 김하성. 뭐 김하성이야 뭐. 넥센덱이 아니신 분들은 김하성 잘 나왔네요. 그래도 그냥 소소하게 잘 나왔네. 김하성 스킬도 좋지 않나? 스킬 한 번씩 보여드리는 걸로 가야겠다. 주자 득점권 컨택 주루 애매하네. 애매하다, 애매해. 그치? 그리고 김재환이 파워가 85로 나왔어요. 그리고 지명타자로 나와서, 근데 지금 좌익수 포지션에 김현수가 있는데 국대덱 쓰시는 분들은 국대덱 좌익수는 보통 최형우 많이 쓰나? 국가대표 좌익수 누구 많이 쓰니? 아, 김현수 많이 쓰려나? 여기는 또 뭐야, 올 했는데 왜 2018 애들은 저기도 안 돼 있네? 김현수 많이 쓰겠네. 김현수. 좌익은 김현수들 많이 쓸 것 같고. 스탯이 역시 국가대표는 국대 애들은 그렇게 크게 기대하고 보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국대 중에는 지금 포수에서, 아이고, 포수 부분에서는 강민호가 일단 왕이고, 지금 아직도 강민호가 왕이고 스킬도 왕이고, 이재원이 지금 되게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이재원 스킬이 주자가 득점권일 때 컨파, 나쁘지 않네. 이재원 스킬도 괜찮고, 이것도 오버롤 특성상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 좀 비싸질라나?
괜찮게 잘 나왔네요. 자, 박민우가 오히려 안치홍보다 파워가 잘 나왔네. 848482 9194 78. 박민우. 박민우도 괜찮긴 하겠다. 좌타자잖아요. 근데 18국대로 팀 타자진 꾸리는 거 괜찮긴 하겠는데, 박해민이 뭐 이렇게 나왔는데 주루 90에 뭐 좀 쓰기 힘들겠죠. 양의지도 파워 되게 적게 나오고, 그러니까 타격 스탯은 되게 좀 별로로 나왔고, 자, 손아섭이 이번에 좀 아시안게임 때 조금 뭐랄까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타격 스탯이 좀 별로 안 좋게 나왔고요. 김현수도 조금 많이 모자라게 나왔죠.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기다리던 어떻게 좀 아쉽네요. 사진 손아섭 맞냐고? 손아섭 맞아. <laughs> 갑자기 충성? 스타 플레이어냐고? <laughs> 스플카드냐고? 스탯 현실 반영이라고? 뭐 논란이 많긴 하지만 근데 오지환 선수를 응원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너무 그렇게 비난하고 그러지 맙시다. <laughs> 이병 오지환이라고. 스탯 좀 거시기하게 나왔죠. 자, 타자진까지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국대대 18, 그러니까 국가대표팀 선수들 자체가 워낙에 스탯이 좀 짜게 나오는 편인데 그래도 주축 선수들은 좀 잘 나온 편이긴 해요. 박병호, 이정후 특히 이제 괜찮게 잘 나왔고, 이제 구고를 볼 건데, 뭐랄까 되게 감흥이 없네요. 원래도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막 간지용으로 18시즌 국대팀 해가지고 딱 짜서 쓰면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국대 올스타도 그냥 여기 이 영상에 포함시켜서 하자. 뭐 별것도 없는데 이거 뭐, 그지? 국대 올스타. 자, 투수부터 봅시다. 자, 함덕주 계투. 아까 얘기했죠? 애플용으로 쓰기 힘들어요. 스탯은 뭐 되게 준수하고. 양현종이야 뭐, 어우, 레전드야.
살랑뚱이님 thank you.
오버롤 97? 근데 함덕주는 특폼 구현이 제대로 안 됐다며요. 함덕주 그냥 특폼 보고 쓰시는 분들 애플용으로는 아니어도 특폼 보고 그냥 쓰시는 분들 있는데 함덕주는 특폼 구현이 제대로 안 됐대요. 그러니까 뭐 되게 애매하고. 정우람 마무리. 스텝 봐. 와, 씨. 임기영. 제구 여기서 좀 최원태. 특폼 없잖아. 그치? 자, 이용찬.
박치국. 박치국 어떡하지? 넘어갈게. 자, 맞다. 이정후 보세요. 이거 완전, 와, 쓰고 싶다. 이종범이랑 같이 놓고 쓰고 싶다. 진짜. 너무 좋다. 그죠? 와, 파워 93. 와, 버나디나 쓸 거야. 박병호 레전드네요. 박병호, 와. 스탯, 스킬 아시죠? 박병호. 차세대 4번 타자. 차세대 4번 타자. 4번 타자에 놓으면 파워 8. 박병호. 차세대 4번. 아, 컴파구나. 파워 8이 아니고, 4번 타자 컴파구나. 컴파. 컴파네. 착각했어요. 미안합니다. 상시발동 스킬이라 되게 좋을 것 같고. 안치홍 9골 써도 스탯 좀 애매하죠. 황재균 파워 98. 네, 15구골이 더 좋다고 아까 판명 났고요. 김재환, 근데 이거 가격 대비는 괜찮을 수도 있겠다. 김재환은. 김재환은 가격 대비 괜찮을 수도 있어. 이 카드들이 워낙에 비싸가지고.
삼성 V9 가능 GT 두산님 thank you.
잠깐만. 스탯, 그냥 이게 압살하네. 수비 등급, B등급 상관없으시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런 것도 좋은 거 많아가지고, 김재환은. 와, 많이 싸졌다. 16세도 써도 되겠네. 시그니처도 나쁘지 않고. 그닥 의미 없고. 김하성 타격폼 멋있죠. 타격폼 까리하죠. 김하성 주력도 좋고, 주자 득점권일 때 컨택 주루라는 스킬이 있어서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이재원이 파워 91이고요. 컨택 맞추기도 좋을 것 같고, 송구 111. 이재원도 좀 인기 끌 수도 있겠다. 자, 박민우. 이게 좌타자 박민우가 폼 시즌이 수비가 다 A등급이라서, 아, S등급 있긴 있구나. 네, NC 쓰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그냥 폼 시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923 렉센템님 thank you.
그냥 폼 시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맞네, 맞네. 박민우는 그냥 폼 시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의지가 이렇게 파워 79로 나와서 쓰기 좀 애매하다. 이거 리뷰라고 하기도 민망하네요. 그냥 같이 좀 그냥 한번 쑥 훑어봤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 쓰고 싶은 선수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이정후랑 박병호는 진짜 되게 괜찮게 잘 나온 것 같고, 특히나 이정후 진짜 탐나네요. 탐나고
정은 빗자냥이님 thank you.
이종범이랑 같이 놓고 쓰고 싶다. 아무튼 18국대 팀 짜서 쓰실 생각이라면 개투들은 웬만하면 다른 팀, 다른 국대들 갖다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국대랑 구골 리뷰 아닌 리뷰 여기까지. 녹화는 여기까지.